대학생 가해자의 숨겨진 진실, 그들도 조종당한 피해자일까? 조직 스토킹의 그림자. 최근 들어 조직 스토킹이라는 단어가 사회 전반에 퍼지면서 많은 이들이 그 실체에 대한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단순한 이론적 개념을 넘어서 우리는 이 현상이 얼마나 광범위하고 심각한 문제인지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특히 대학생 가해자들은 이 집단의 일원으로 불리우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괴롭힘을 일으키는 생대적인 가해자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 조종당하는 피해자일 가능성도 담고 있을까요? 가해자도 피해자일 수 있다. 조직 스토킹의 주체로 언급되는 대학생들이 정말로 전형적인 악당이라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행하는 행동이 한 개인의 판단에 의한 것이 아니라 특정 기술에 의해 조종당하고 있다는 가능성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를 통해 그들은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한 방어기제로서 의심할 여지 없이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가는 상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례 가해자의 목소리, 죽어 라는 말이 지나다니는 사람들의 목소리로 들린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고통받는 피해자를 향해 비웃으며 던지는 쌍욕과 조롱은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 사회 구조의 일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각기 다른 환경에서 이와 같은 비난의 목소리를 던지는 사람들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심지어 아주 어린 아이들조차 그 역에 서게 됩니다. 누구도 그 이면에 숨겨진 진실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심각한 정신적, 신체적 피해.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에게 극심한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유발합니다. 이들은 실제로 주변에서 생겨나는 불쾌한 소음과 함께 공격적인 발언들로 인해 끊임없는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불안장애, 우울증, 나아가 심각한 신체 질환을 겪게 됩니다. 단순히 심리적인 고통을 넘어서 장기적으로 개인의 건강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조종당할 수 있는 가해자들. 이제 우리는 이 문제를 좀 더 복잡하게 바라봐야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